그래서 그게 언어의 친밀감, 교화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수단이었어요. 그래서 부처님은 언어를 통일하지 마라 라고 말을 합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 방언들을 쓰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다. 고급 언어로서 통일해야 된다 라고 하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마치 제가 여러분들의 근기에 맞춰서 쌈마이의 자세를 취하는 것처럼. 그래서 이 체력이라는 게 바탕이 돼서 수행도 할 수 있었던 거고, 그게 남들보다 더 높은 최고의 깨달음을 얻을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로 봅니다. 그리고 어학 필요합니다. 어학은 이 당시만 해도 전쟁 나면 앞에만 나가야 되는 게 아니고 모든 외교도 왕이 직접, 나라가 적어서 그래요. 요즘으로 말하면 그거지. 내가 그냥 종업원 몇 명 데리고 가게 하는데 계약 같은 거 체결해야 돼. 내가 지금 식당 하는데 뭐 납품 이런 계약 다 사장이 하는 거야. 맞죠? 100조 원 정도 되면 안 해도 되겠지. 그런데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식당, 뭐 고깃집 뭐 한 직원 한 10명 더 그래도 큰 거 다 사장이 한다. 식재료 다 확인해야 되고. 아니 그렇지 않아요? 그걸 사장이 하기 싫으면 어떻게 돼요? 좀 이따 망합니다. 그런 거는 사장이 다 챙겨야 되는 게 맞아. 아니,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에 나라가 작았기 때문에 2500년 전이잖아. 그러니까 외교도 부처님이 해야 됐어요. 그러니까 왕이나 왕자가 직접 해야 돼. 왕이 못하면 대리권자로서 이제 왕자가 하는 거고. 지금도 빈살만이 왕자잖아. 왕 아니잖아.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정도 생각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어학이라고 하는 게 어렸을 때 배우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같이 이렇게 어렸을 때 못 배운 사람들은, 가난해서 못 배운 사람들은 어학이 안 됩니다. 여러분 잘못이 아닙니다. 국가와 <laughs> 여러분 부모님의 잘못입니다. 국가의 잘못이라는 건 뭐냐면 나라가 거지 같아서, 위치가 너무 안 좋아서, 우리나라가 섬나라잖아. 반도, 반쪽만 원래는 섬인데, 반도인데 위가 있기는 있는데 차단당했지. 동해보다 더 위험한 육지지. 왜냐면 동해는 총을 쏘진 않거든. 그러니까 섬이잖아. 그래서 우리가 코로나 때도 뭐 어떻게 막내 어쩌네 가능한 게 뉴질랜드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게 가능성이 있잖아. 일본은 좀 섬이라도 큰 섬이니까 쉽지가 않고, 작은 섬들은 가능하죠. 뭐 출입구만 잘 막으면. 미국이나 유럽은 딱 봐도 야 저걸 어떻게 막냐 이 생각이 드는 거고, 이거는 잘 통제되겠는데 이런. 그래서 이게 우리 저 외국어를 못하는 이유는 섬에 고립돼서 살아서 그래요. 우리가. 그리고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주변 나라랑 이렇게까지 말이 안 통하나 싶은데도 없어. 보통은 유럽이나 이런 데 가면 마치 약간 사투리 비슷하게 우리가 전라도나 뭐 저 제주도나 뭐 이런 데 가면 대충 걔네들이 약간 이렇게 좀 말을 이상한 말을 써도 알아듣잖아. 대충 뭔 소리지. 내 욕하는지는 알잖아. 지금 저게 뭐 하는지는 <laughs> 대충 알잖아. 아, 그거 모르면 한국 사람이 아니지. 뭔가 쎄한데? 뭐 이런 느낌 뭐 다 알아. 그런데 유럽 같으면 그게 같은 로마나이즈를 쓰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게 호환성이 있어. 우리는 완전 호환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한중일은 예전에는 한문을 쓸 때는 그나마 문자 호환성이라도 있어. 지금은 완전 호환성이 없어. 그리고 언어도 완전히 달라. 이렇게까지 다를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달라. 그래서 가까운 데 나간다고 해서 해결될 일도 아니고, 그리고 가까운 데 언어는 배워봐야 별 쓸모도 없어. 이게 저쪽 언어를 써야 되는데, 야, 거기가 가기가 상당히 머네. 상당히 머네. 돈이 많이 들어. 그리고 언어라고 하는 거는 어학은 머리가 아니에요. 생활 습관에서 나오는 거야, 이게. 우리가 한국말 배울 때 뭐 머리 좋아서 한국말 배웠나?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모든 언어의 이 기본이 우리 태어날 때부터 내장돼 있다니까. 그래서 한국에서 살면 한국말이 되는 거고, 미국에서 살면 영어가 되는 거고, 영국에서 살면 영국식 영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프랑스에서 살면 불어가 되는 거고, 그리고 그 어렸을 때 이게 완전히 책에 잡히기 전에 이 나라 저 나라 좀 알바하러 댕기면 그 나라 언어가 되는 거고, 그리고 외교관 자식들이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유럽이나 이런 데서는 국경 개념이 별로 없으니까 그냥 뭐 여름에 방학 때 여행 갔어요. 뭐 이렇게 해서 그쪽 가서 알바하고 뭐 이러다가 사부작사부작 3개 국어가 돼요. 4개 국어가 돼요. 뭐 이런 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대륙 쪽이고 열려 있으면 주변 말을, 어학을 배운다는 거는, 그러니까 수학은 머리고, 내가 보기에는 수학은 머리고 어학은 생활하고 관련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분도 계속 돈만 밀어넣어가지고 미국이나 이런 데 계속 교환학생이나 이런 걸로 보내잖아? 됩니다. 100% 됩니다. 그거는. 내가 이렇게 어학을 폄하하는 이유는 뭘까? 내가 못하니까. 내가 못하니까. 이게 내 잘못이 아니야. 내가 내 잘못이 아니라니까.
이거 국가가 책임져야 돼. 어떻게 나라를 이따구로 만들어가지고 이게 이렇게 해서 잘 가고 그랬으면 내가 유럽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알바하면서 다 됐겠지. 시베리아 횡단열도 타고 내가 유럽에 알바를 가가지고 다 했을 거야. 근데 이게 국가가 잘못한 거야. 국가가 잘못한 거야. 그래서 어학은 아무튼 어렸을 때 배우면, 그리고 어학과 관련된 책들을 보면 그게 있어요. 어렸을 때 3, 4개 국어가 되면 20살 이상, 크고 나서도 새로운 언어를 배울 때 굉장히 빠르대. 그러니까 그 나름의 원리를 아는 거지. 예, 우리 같이 하나의 언어만 아는 사람은 계속 절벽인 거야. 구글이 우리를 구원할 것이다. 구글이 지금 번역기 돌리듯이 언어 돌리기도 해줄 것이다. <laughs> 나는 구글을 믿는다. 그렇게 믿으면 알파벳 주식을 사든가. <laughs> 믿기만 해, 믿기만. 믿기만 해. 지금 그러고 있는 정도가 우리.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핸드폰에 앱만 깔면 지금은 그게 돼요. 뭐, 문자는 다 돼. 근데 너무 비극적이더라. 얘가 이렇게 되면 그냥 저절로 다 번역을 해주거든요. 이렇게 대고만 있으면, 카메라로 이렇게 되면 걔가 딱 인식을 해서 그 자리에 한국말로 싹 바꿔줘. 근데 더 비극은 뭐냐면 눈가리가 안 좋아서 한국말로 돼 있어도 못 읽어. <laughs> 나 너무 너무 비극적인 거야. 야, 이게 영어라서 못 읽으면 그나마 다행인데 너 한국말이잖아. 지금 여기 지금 한국말로 나와 있잖아. 그럼 탭을 들고 다녀야 되겠어, 이제는. 탭을 씨, 뭐 영어 하나 읽으려고 그러면 탭을 꺼내가지고. <laughs> 그리고 그 번역기 프로그램은 이게 확대가 잘 생각보다 잘 안 돼. 뚜렷하게. 그렇게 하면 깨진다고, 이게. 아, 난 너무, 너무 비극적이지. 그래서 빨리 구글이 빨리 해서 읽어주는 것까지. 구글 선생님께서 해주실 거야. 구글 선생님께서. 아, 곧 될 것 같아. 곧 될 것 같아. 그렇게 뭐 먼 얘기 아니고 곧 해결될 것 같아. 물론 뭐 그거 해결될 쯤 되면 여러분 이제 다니기가 어렵지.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어학을 부처님께서 굉장히 이 책에 보면 굉장히 재능이 있었다고 나옵니다. 불전에 보면 불본행직경이나 이런 데 보면 굉장히 어학학습 기본적으로 머리가 있는 양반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학은 머리는 아니지만 머리가 있고 그 다음에 그렇게 어렸을 때 배우는 환경까지 되면 더 빨리 잘할 수 있겠지. 그래서 이 어학 능력이 나중에 뭘로 작용을 하냐면 부처님께서 깨닫고 나서 인도 같은 경우는 땅이 넓고 민족이나 문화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중국도 마찬가지고 말이 안 통합니다. 말이 다 달라. 말이 달라. 그런데 부처님은 이게 기본으로 깔려 있으니까 그쪽 지역에 가면 그 나라 말을 배우는 게 아주 신속하다는 거예요. 나 이런 사람은 딱 두 명 봤거든, 불교 안에서는. 그게 현장 스님. 그래서 내가 현장 얘기할 때 그러잖아. 저 서유기의 현장 얘기할 때 현장은 인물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어디들 가든지 간에 비주얼로 먹어준대. 그래서 사람들이 호감을 가져요. 잘생긴 사람은 호감을 가져. 여러분이 나한테 호감을 가지는 것처럼. 호감을 가지는데 얼굴 뜯어먹고 살 수는 없거든. 그래서 대화가 돼야 되는데, 교류가 돼야 되는, 정신적인 교류가 돼야 되는데, 현장은 이 얼굴 값으로 인한 이 프리미엄이 빠지기 전에 언어를 배운다는 거잖아. 머리가 워낙 좋으니까. 그래서 대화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자 봐봐, 얼굴로 인해서 주가가 한번 올라갔다가 이제 아 이게 뭐 얼굴만 있어, 뭐 재미도 없고 이 사람이 말을 못 하니까 그렇게 해서 주가가 이렇게 빠질 때쯤 되면 이 사람은 어학을 배우니까 언어가 되니까 이렇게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그렇게 해서 현장 스님이 뭐 오아시스 국가들 갈 때 보면 완전히 뭐 인기 짱이거든. 저런 사람이 있나 싶을 정도로. 그래서 제가 현장 스님은 그 얘기 하잖아. 체력 좋고, 누비온 있고, 히말라야를 두 번이나 건넜던 사람. 체력 좋고, 인물 좋고, 머리 좋고. 야. 그리고 그 연배에는 오래 살았어요. 63세인가 뭐 64세인가 살았어요. 그 시절에는 굉장히 오래 산 거예요. 좀 불가사의하지. 왜냐하면 인도 같은 데 이렇게 와서 물 갈아 먹고 하면 훨씬 빨리 갑니다. 이게 풍토병으로. 알렉산더가 죽은 이유 중에 하나도 풍토병을 놓는 거거든요. 그렇게 지역이 너무 많이 달라지면 물이 바뀌면서 지금은 생수나 수돗물이 워낙 보편화돼서 그렇고, 여러분 어렸을 때만 해도 정로환이 상비약이었던 이유는 그게 그만큼 위험합니다. 그리고 음식을 바꿔 먹는데 중국 음식하고 인도 음식은 완전히 다른데, 야, 그런 걸 먹으면서도 저렇게 오래 산다는 거는 강인한 생존력. <laughs> 강인한 생존력. 참. 그래서 어학을 잘하니까 이 양반이 기본적으로 이걸 깔아놓고 나니까 깨닫고 나서 그 지역을 교화할 때 불과 얼마 안 돼서 그 사람들 말을 쓰게 되는 거죠. 이게 친밀감의 확대입니다. 친밀감의 확대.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 영화 같은 거 홍보하러 뭐 감독이 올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주연 배우가 올 때도 있잖아요, 우리나라에. 근데 그 사람이 한마디라도, 안녕하세요라도 한마디라도 몇 마디라도 이렇게 손바닥에 썼다가 내 생각이 안 틀리면 분명히 손바닥에다 자기 나라 말로 써놓고 발음으로 써놓고 외우고 들어가서 수다다닥 몇 마디 하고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지네 나라 말로 하지. 네? 아니, 그렇지 않겠어요? 뭐 한국말을 지가 뭐 알 게 뭐요. 그렇게 할 거거든. 그런데도 그렇게 하는 사람과 처음부터 영어를 쓰는 사람, 인사 한마디도 안 하는 사람과의 호감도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잘 안 되더라도 그냥 몇 마디라도 더 해보려고 하는 사람. 그러면 호감도가 확 올라갑니다. 그게 인간이에요. 그게 인간. 그래서 제가 그런 거를 어떻게 보면 제일 잘 활용했던 사람이 교황이죠. 그래서 교황이 12월 25일 날 미사할 때 보면 각 나라 말로 이게 메시지를 한 구절씩 읽어주잖아. 인사를 하나씩 해주잖아. 예수 탄생 축하 메시지를 하나씩 해주잖아. 그거 어떻게 써 있겠어? 거기에는 지네 나라 말로 전부 발음으로 써놨겠지. 아니, 그렇지 않아? Hello 하면 hello가 써있는 게 hello 이렇게 써놨겠지. 아니, 그렇지 않겠어? 그럼 그거 보고 그냥 계속 읽는 거예요. 이렇게 영감님이 이렇게, 아이고, 또 배나 안 배나 이러면서 읽고 있겠지. 그렇지 않을까? 그냥? 그럼 그 양반이 뭐 그 전 세계 언어를 뭐 인사를 다 외우고 그렇게 어떻게 외우겠어? 연세가 있는 어른인데. 그래도 한국, 예를 들어서 한국말이 나오면 한국 천주교가 난리가 나지. 아 이러면서 무슨 마치 우리가 그 2002년도 월드컵 때 4강 출전한 그 골을 날렸을 때 같은 그런 느낌으로 막 발광을 하지. 그렇지 않아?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게 언어의 친밀감, 같은 말을 쓰는 사람으로서의 친밀감이라는 거거든요. 이게 교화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수단이었어요. 그래서 부처님은 언어를 통일하지 마라 라고 말을 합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 방언들을 쓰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다. 고급 언어로서 통일해야 된다라고 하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아는 거지. 마치 제가 여러분들의 근기에 맞춰서 쌈마이의 자세를 취하는 것처럼. 나는 고급인데 이런 걸 보고 대기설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대기설법. 부처님께서 그렇게. 그래서 내가 고급 사람을 만나면 내가 고급져진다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그런 저의 모습을 본 적이 없지. 여러분이 싸서 그래. 여러분이 싸서 그래. 이건 내 책임이 아니야. 아까 내가 어학을 못하는 이유는 뭐예요? 국가 책임.
내가 <laughs> 쌈마이 같은 이런 모습을 보이는 거는 여러분들의 근기에 맞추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러분 책임이야. 나에게는 다양한 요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귀족을 만나면, 스리랑카 귀족 만나면 내가 귀족으로 이렇게 예를 해줄 수 있어. 그런데 문제는 언어가 안 되니까. <laughs> 악순환이다, 악순환. 그래서 결론은 뭐냐? 구글이 해결해 줄 거다. <laughs> 구글이 해결해 줄 거다. 그리고 부처님이 이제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이니까 당연히 통치술을 배우게 되는 거예요. 뒤로 한번 써볼까? 아, 뒤로 하면 또. 그래서 당연히 통치술, 국가 경영이라고 하는 걸 배우게 되고, 아무리 부처님 나라가 조만한 그지 같은 나라였어도 일반 사회조직보다는 국가가 크겠지. 그렇지 않아요? 대기업이 아무리 커도 그래도 그지 같은 저런 북한보다는 작지. <laughs> 나라치고는 북한이 별 볼 일 없지만 우리나라 대기업 삼성이 아무리 커도 북한보다 크겠어? 아니, 이 인원이나 이런 게. 삼성이 무슨 뭐 몇십만 명 되나? 직원이? 난 모르겠는데 그래도 북한은 2천만 아니요. 그래서 국가라고 하는 것은 아무리 적어도 그 정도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국가를 장악하고 있다는 거는. 그래서 그 국가를 경영할 수 있는 통치술을 배웠다는 게 나중에 불교 교단이 당대에 엄청나게 확장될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인이에요. 그래서 통신이라든지 그 다음에 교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발전하지 않은 시절에 부처님이 엄청나게 큰 교단을 운영할 수 있었던 이유는 통치술 교육이에요. 이게 깨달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안 됩니다. 예. 지금도 종교에서 뭐 예를 들어서 각 종교마다 다 잘 나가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데 뭐 큰 교회를 하나 만들어서 예를 들면 그런 사람도 2대로 세습하고 3대, 2대 3대에서 삐끄러지는 경우도 있고, 그게 지배력을 어떻게, 그러니까 모든 창업군주는 다 대단한 사람이에요. 무에서 유를 만드는 사람 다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기술이 만들어내는 기술 말고 유지하는 기술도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당태종의 정관정에 보면 창업보다 수성이 어렵다. 창업, 만들어내는 것보다 수성, 지켜내는 것이 어렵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저 같은 경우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광개토대왕이 중요하지만 실제로 더 중요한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장수왕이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안정시키는 사람. 그리고 우리도 대기업도 많이 봤잖아. 대기업이 박정희 대통령 때 많이 생겼지만 지금 한 2대 당대에 망한 경우도 있고 이대에 망하는 경우도 있고 많이 없어졌죠. 그래서 부처님의 이 왕궁에서의 교육을 사람들이 되게 별 볼 일 없게 봐요. 부처님 생애에서 비중을 낮게 봐. 하지만 사실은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사건이었다. 그리고 이게 부처님이 당대 다른 성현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당대에 성공하지 못하는데 당대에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라고 하는 것들을 정확하게 교육을 받았다는 거, 그리고 이게 교단이 확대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라더라 라는 이야기. 예. 오늘은 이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지금 61쪽, 62쪽에 나오는 이러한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63쪽. 다음 시간에 왕궁 생활에 대한 회의. 왕궁 생활에 대한 회의가 될 수 있을까? 배불렀다는 얘기지. 배불렀다는 얘기지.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중국 역대 황제들을 보면 호모 비율이 굉장히 높은데 그렇게 되는 이유는 뭐냐? 어렸을 때부터 너무 여자를 많이 봐서. 배불렀다는 얘기지. 예, 배불렀다는 얘기지. 그래서 오늘 이런 정도 하고 다음 시간에 왕궁에서 약간 번뇌하는 거. 실제로 보면 사문유관상에 보면 도솔레의상, 비랑강생상, 그 다음에 사문유관상이에요. 그러니까 비랑강생상은 탄생이라는 얘기거든. 탄생 뒤에 바로 사문유관으로 하는 거예요. 사문유관은 부처님이 출가하시는 19세에 출가했다는 것도 있고 29세에 출가했다는 것도 있는데, 이 얘기는 뭐냐면 탄생부터 19년을 왕궁에 살았다는 얘기고 29년을 왕궁에 살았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사실은 이 교육 문제거든. 근데 이 교육 부분은 싹 빼버리고 불교적 관점은 뭐였느냐? 이 맨 마지막에 있었던 사문유관, 출가하는 동기에 대한 얘기를 해요. 왜? 불교는 부처님이 어떻게 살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떻게 깨달음으로 나아갔느냐가 관점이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오늘 이 정도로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고 이 얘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들어서 감사합니다.